평화의 왕 되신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. 후쿠시마 소망 그리스도교회 박금석 선교사입니다. 지난 이월 십삼일 토요일 밤 열한 시 이십 분 후쿠시마의 강도 육의 지진이 있었습니다. 동일본 대지진을 맞은 지 십 년, 후쿠시마 원전 피해 문제가 끝나지 않은 중에 발생한 이번 지진은 만 팔천여 명의 사상자를 냈던 그날을 재현하는 것 같은 흔들림에 많이 놀라고 두려웠습니다. 주보 작업을 하며 주일을 준비하던 토요일 밤 언제나처럼 흔들리다 멈추려나 싶었지만 아니었습니다. 흔들리는 계단을 지나 뛰어가보니 놀란 첫째는 도리어 엄마를 챙기고 둘째와 셋째는 울고 있었습니다. 지진이 멈추고 교회를 돌아보니 교회 외창이 깨지고 내부벽에 금이 가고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. 시에서 주관하는 지진 피해 지역 보상 지원에 교회도 혜택을 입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. 지진으로 인한 사망자는 없지만 백오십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. 수십만 가구가 정전됐다가 하루 만에 복구됐습니다. 여진이 있을 수 있다는 정부의 당부도 있었습니다. 쓰나미가 있던 곳에 시민들은 한밤중에 급히 짐을 싸서 고지대로 대피하기도 했습니다. 지진 후 평상시 연락이 잘 닿지 않던 일본 현지 영혼이 두려움 가운데 예배에 나오기도 했습니다. 여러 가정과 연락을 취할 때에도 더 큰 여진이 없는 회복을 위한 기도를 나누고 있습니다. 후쿠시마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지역의 교회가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지진 이전에 무질서하고 어둠 속에 거짓되고 헛된 우상에 붙들린 이 땅이 이번 지진 이후에 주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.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과 교회로 이로부터의 하나님의 나라가 평강 중에 임하게 하여 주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후쿠시마 소망 그리스도교회 박금석 선교사였습니다.